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정말 거센 비 소식이 있어서 이곳 전주도 한바탕 거센 비가 쏟아졌는데요. 이 비가 저녁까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빠르신 분들은 벌써 노숙을 하신다고 다육이를 밖에 내놓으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주에 비 소식이 계속 있으니까요. 어쨌든 너무 한꺼번에 비를 맞추셔서 다육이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희망찬 일주일 시작해 보시라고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빨갛게 물이 드는 홍매화 군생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배송 나가면서 보니까 모두 자연군생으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제법 좋고요. 거기다 목대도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홍매화 자연군생 사이즈 큼지막한 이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 담아서 판매를 해드렸기 때문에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6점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남아있는 수량에서 주문이 가능하실 것 같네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준비된 홍매화 자연군생 아이들, 그야말로 빨간 꽃처럼 물이 든다고 해서 홍매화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키도 17cm, 18cm 정도 되는 큼지막한 키를 자랑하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주문 주시는 분들은 큼지막한 화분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매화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에 이렇게 수량 6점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겠어요. 둥근잎 비취후리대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대비해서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좋은 둥근잎 비취후리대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둥근잎 비취후리대의 경우는 물이 놀놀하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죠. 살짝 파스텔 톤을 띠면서 놀놀하게 물이 드는 둥근잎 비취후리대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준비해 봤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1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5두 6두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둥근잎 비취후리대 군생. 요 둥근잎 비취후리대 많이들 찾으셨는데 사실 요즘 농장에서 요 아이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도 한참 만에 구해서 입고된 아이들입니다. 둥근잎 비취후리대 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물도 워낙에 예쁘기 때문에 이 아이들 많이들 찾으셨었죠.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빠르게 주문 주셔야 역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둥근잎 비취후리대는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테슬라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25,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테슬라를 거기다 얼굴 수도 가격 대비해서 정말 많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은 요 테슬라를 25,000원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큼지막하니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거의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졌고요. 로젯도 예쁘게 형성된 테슬라 제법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수량 2점 준비되어 있고요. 25,000원씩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위에로 보시는 아이는 사과꽃 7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이에요. 요 사과꽃은 정말 달달한 사과처럼 물이 든다고 해서 사과꽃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죠. 어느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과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요. 7두 한몸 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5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요 사과꽃 머리 하나짜리보다는 군생을 많이들 문의하시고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격 대비해서 얼굴 많은 아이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농장에서 제가 같은 가격대에서 가장 얼굴 많은 아이들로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가격 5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사과꽃 7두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사과꽃 7두 군생 아이들은 5만원입니다. 뮬란 오랜 묵둥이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오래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뮬란 군생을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작년 겨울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됐었는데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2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짧고 귀여운 입장을 지닌 게 굉장히 앙증맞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여전사 같은 이름의 뮬란이지만 생김새는 너무나 여성여성한 그런 아이네요. 뮬란 묵혀진 군생 아이들 수량 2점 준비되어 있고요. 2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들은 바이올렛 퀸 군생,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에 수량 3점 준비를 해봤어요. 빠르게 주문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큰 얼굴 사이사이로 열심히 아가를 출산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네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저희 매장에서 판매 가격 9,000원 하던 아이들인데요. 이제 판매가 모두 이루어지고 이렇게 3점 남아 있어서 제가 조금 할인해서 8,000원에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네요. 바이올렛 퀸, 얼굴 사이사이에서 열심히 출산을 하고 있는 아이들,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바이올렛 퀸은 판매 가격 8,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피치스앤크림 묵혀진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로젯이 정말 그야말로 한 송이 꽃처럼 너무나 예쁜 피치스앤크림 묵혀진 군생 아이들, 4, 5두 정도 되는 아이들의 얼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빨갛게 꽃처럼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듬 또한 너무나 예쁘지만 로젯이 정말 한 송이 꽃처럼 정말 예쁘지 않나요? 요즘 이렇게 묵혀진 피치스앤크림 군생 아이들 정말 드문데요. 오늘 요 저희 날개다육 매장 한쪽에 이렇게 묵혀져 가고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피치스앤크림 빨갛게 꽃처럼 물드는, 거기다 로젯도 한 송이 꽃 같은 아이들, 오늘 요 피치스앤크림 묵혀진 군생 아이들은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다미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얼굴 수도 많고 로젯도 솔방울처럼 정말 예쁘게 형성된 안다미로 자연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4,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말 오랫동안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 봄에 불타오르듯이 빨간 꽃송이처럼 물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안다미로 자연군생 아이들, 요즘 요만한 사이즈의 요만한 자연군생은 정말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운 그런 아이들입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정말 2년 가까이 저와 함께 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4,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요. 처음에 입고되었을 때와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저와 함께 한 세월은 그냥 무시하고 제가 판매 가격 인상 없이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이 안다미로 자연군생 아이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듬이 정말 고급스럽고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즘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안다미로 자연군생 귀한 아이를 판매 가격 14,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안다미로 자연군생 아이들이었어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체어맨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로젯도 멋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으로 굉장히 대중적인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네요. 보통 요만한 로젯에 요만한 손톱을 지닌 거기다가 요렇게 예쁜 바디를 지닌 아이들 같으면 굉장히 몸값이 거만할 텐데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이죠. 거의 시중가의 반가격 정도로 입고가 된 것 같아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체어맨, 정말 그야말로 단단하고 야무지게 묵혀진 요 아이들 오늘 제가 득템 상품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가격 대비해서 사이즈도 워낙에 좋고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졌기 때문에 키우시기도 무난하실 것 같고요. 대품이 되었을 때 멋진 포스도 금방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체어맨 묵둥이 거의 중품 정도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보내드려 봅니다. 체어맨이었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묵혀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원종 엘리자베스의 경우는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렇게 바디에 피멍이 드는 게 특징인 아이들이죠. 거기다가 조금 더 형광빛을 띠면서 고급스럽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느새 이렇게 보시면 바디에 피멍이 들기 시작했어요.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란 이야기겠죠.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우시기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면 한번 하신 후에 분갈이 한번 해주시면 정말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로 훅 크지 않을까 싶네요. 로젯도 풍성하고요. 잎장수 많고 이렇게 피멍도 멋진 원종 엘리자베스 묵혀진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해봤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원종 엘리자베스 묵둥이 아이 오늘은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루비도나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루비도나는 정말 짧고 통통한 잎장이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매력을 지닌 아이들입니다. 저희 매장에 와서 거의 사이즈가 2배 가까이 큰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봄에 굉장히 이 아이들이 예쁘게 물이 들죠. 자주빛에 가까운 빨강으로 물이 드는 너무나 고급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고요. 물이 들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앞다퉈서 주문을 주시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이즈도 거의 시중에서 판매 가격 7, 8천원 이상 하는 사이즈만큼 큼지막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루비도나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니까요. 얼마나 큼지막한 사이즈인지는 가히 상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루비도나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물좀 너무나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들, 오늘 저는 요 착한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요 아이를 판매 가격 5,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루비도나였습니다.
뮬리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동글동글한 부케 같은 수형을 지닌 뮬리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뮬리의 경우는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살짝 보라와 빨강의 중간 정도 물듦을 자랑하면서 굉장히 한 송이 꽃처럼 부케 꽃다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동글동글한 수형으로 많이들 좋아하시는 수형의 아이들로 데려와 봤고요. 머리가 5, 6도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뮬리, 요즘 요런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요 뮬리 얼굴 많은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가격 대비해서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뮬리 군생 아이들 오늘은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라피네 오두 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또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15,000원에 요 물듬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라피네 오두 군생 아이를 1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정말 로젯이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라피네 오두 군생, 핑크핑크한 물등과 뽀얀 분가루가 너무나 매력적인 이 아이를 오늘 단품으로 구성해서 15,000원으로 보내드려볼까 합니다. 라피네 오두 군생은 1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아이시그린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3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로 구성해봤고요. 판매 가격은 12,000원으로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키우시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물만 들면 이 아이시그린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시그린 자연군생이고요. 판매 가격 12,000원입니다. 수량 두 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시그린 자연군생은 12,000원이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워터루라는 아이들입니다. 며칠 새 좀 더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어서 오늘 영상에 담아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워터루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사실 이 워터루 가격이 조금 거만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입을 좀 망설이셨었죠. 그런데 요번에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 많고 로제 풍성한 아이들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입고가 되었었죠. 다시 한번 이 워터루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거의 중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가 다르게 정말 고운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워터루, 가격 대비 사이즈 좋은 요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워터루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새벽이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피멍이 드는 굉장히 독특한 물듦을 지닌 아이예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느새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로 피멍이 들기 시작했는데요. 요 새벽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8, 9천 원 할 정도로 가격이 그래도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더더군다나 이런 자연군생 아이들은 정말 귀하고 또 귀한 아이들인데요. 오늘 요 새벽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5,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량은 딱 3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졌기 때문에 이제 물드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조금 빠른 아이는 벌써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새벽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주문 주세요. 시뮬란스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굉장히 여성여성한 로젯을 지닌 그런 아이들이죠. 잎장에 보시면 이렇게 웨이브가 굉장히 매력적인 시뮬란스, 거기다가 보랏빛으로 오묘하게 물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뮬란스 정말 한때는 많은 분들이 소장하고 싶으셔서 안달복달했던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많이들 농사를 짓는 농가가 없어지다 보니 또 귀한 다육이가 돼버렸네요. 오늘 이 시뮬란스 흔치 않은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여성여성한 이 웨이브도 너무나 멋스럽지만 살짝 뽀얀 분가루 너머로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오묘한 느낌이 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뮬란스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헤라 군생 아이들입니다. 3두, 4두 정도 되는 헤라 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통 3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요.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죠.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제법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작년 가을, 초가을에 저희 매장에 들어왔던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 묵힌다고 한쪽에 이렇게 두었더니 어느새 이렇게 보랏빛 물듦을 자랑하기 시작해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헤라 오랜 묵둥이 아이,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가 잘 형성이 되는 아이들이니까요. 목이 조금 긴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헤라 묵둥이 군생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헤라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는 파랑새라는 아이입니다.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들 서너 개씩 모두 가지고 계실 만큼 이 파랑새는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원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이 파랑새 제법 사이즈 좋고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느새 이렇게 손톱 끝으로 살짝살짝 핑크핑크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듬이 들게 되면 많은 분들이 파랑새를 핑크새라고들 하시죠. 이 아이도 핑크새가 될 날이 멀지 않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지고 핑크핑크한 물듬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럽기 이를 데 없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파랑새, 판매 가격 5,000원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거니와 입장 수도 너무나 많은 파랑새, 정말 가격 대비 가성비가 최고이지 않을까 싶네요. 파랑새 오늘 판매 가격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브라카 군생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타이니버거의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타이니버거와 흡사하게 생겼어요. 물듬도 가운데 생장점이 연한 보라로 이렇게 물이 드는 그 특성마저도 굉장히 많이 닮은 듯한 아이인데요. 굉장히 오묘하면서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타이니버거 교배종인 아브라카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애기애기한 아이들 아니고요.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그야말로 돌덩이처럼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아브라카 군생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이고요. 연한 보라로 생장점 부분이 더 예쁘게 물이 드는 오묘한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브라카 군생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라울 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얼굴 하나하나 보시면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는 라울 금을 오늘 판매 가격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아가도 하나씩 달고 있는데요. 나오는 아가들도 모두 금으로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라울 금. 사실 요 아이들 수량 굉장히 많이 입고가 됐었는데 이제 모두 판매가 되고 이렇게 네 아이 남은 아이들이죠. 그런데 요 남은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어느새 사이즈도 좋아지고 아가도 모두 달기 시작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라울 금 역시 라울이기 때문에 아가를 굉장히 잘 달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금으로 모두 나오고 있으니까요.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라울 금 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라울 금은 판매 가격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요즘 분갈이철을 맞이해서 많이들 분갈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화분 찾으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셔서 좀 저렴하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화분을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숙녀 화분이라고 해서 이름을 붙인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숙녀의 뒷모습이 예쁜 꽃밭에 그려진 그런 화분이에요. 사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전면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사각으로 구성되어 있는 숙녀 화분 판매 가격 7,000원에 구성을 해봤습니다. 색상은 노랑, 흰색, 하늘색, 빨강색 이렇게 있고요. 개당 7,000원씩 사각 화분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입구 사이즈 같은 경우는 대략 10cm 가까이 되기 때문에 다육이 심으시기에 정말 무난한 사이즈의 화분이 아닐까 싶네요. 숙녀 화분 노랑, 흰색, 하늘색 그리고 빨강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숙녀 화분 7,000원에 구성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화분은 사각 무늬 화분입니다. 사각 격자 무늬 화분인데요. 이렇게 온전한 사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게 붙어 있네요. 다육이는 굉장히 개수도 많고 정리하기도 조금 난해하죠. 작은 아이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요. 그래서 사각 화분들 많이 선호하시는데 오늘 요 저렴한 가격에 다육이 정리가 용이한 사각 격자 무늬 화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색상은 하늘색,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랜덤 발송 할 것 같은데요. 색상 특별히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각 격자 무늬 화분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귀엽고 앙증맞은 담벼락 위에 이렇게 화분을 예쁘게 디스플레이 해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의 화분이죠. 오늘 이 사각 격자 무늬 화분은 판매 가격 5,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입구 사이즈는요, 대략 9cm 정도, 9cm 정도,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사각 격자 무늬 화분은 5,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사각 화분인데요. 꽃다발 무늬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화분입니다. 그래서 꽃다발 화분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고요. 이렇게 조금 옆으로 넓은 직사각 모양의 화분입니다. 역시 다육이 정리하시고 심으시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 설명드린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큰 듯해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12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조금 큼지막한 화분이기 때문에요. 군생 같은 아이들 심으시면 멋스럽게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꽃다발 무늬의 화분, 오늘 요 아이들 입구 큼지막한 요 아이들은 판매 가격 역시 7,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도 화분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밤 늦게까지 비가 온다고 하니까요. 다육이 정말 갑자기 비 너무 많이 맞추셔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내일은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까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